야마시타 사카나의 오징어 킬러 야마시타 사카나 바늘은 낚시 애호가라면 꼭 갖추어야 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18cm의 정교한 크기와 2단 바늘 구조로 한치와 오징어를 자연스럽게 유인하는 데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물고기 스틱이 부드럽고 유연하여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어내어 대상 어종의 관심을 끌기에 최적입니다. 강력한 내구성과 정밀한 제작으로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인 낚시 경험을 제공하며 다양한 수심과 환경에서도 탁월한 성과를 보여줍니다. 야마시타의 뛰어난 기술력과 품질이 깃든 이 스틱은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